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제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은 컴퓨터라도 어, 바이러스가 먹는다든가 아니면 그 여러 가지 보드판이나 아, 회로가 고장나면 어, 컴퓨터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전자제품도 마찬가지고요. 어, 세상에 최고의 고급 차도 어, 엔진 부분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아, 아주 작은, 아주 허름한 아, 경차보다 못하죠. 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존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교제하며 소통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어, 살아가야 할 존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겨버리잖아요. 네, 문제가 생기는 것은 곧 죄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면 인간도 마치 회로가 고장난 컴퓨터와 같아요. 엔진 부분에 아주 결정적인 결함이 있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졌는데 쓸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짜 인간다움, 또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조물주 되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에 서는 거예요. 아, 세상 사람 뭐, 어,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께서 계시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목적에 자신의 목적을 맞추고 어, 삶의 우선순위, 가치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그 사람이 온전한 삶을 사는 것이고요. 진정으로 인간답게 살아가는 사람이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게 명확하게 보여요. 솔로몬 시대의 말년에 타락하니까 그 아들 때에서 나라가 갈라지죠. 쪼개진 거죠. 하나님은 그냥 그렇게 쪼개버린 거예요. 이건 솔로몬의 말년의 죄의 악으로 말미암은 징계의 심판이었습니다. 그 아들 때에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남왕국, 북왕국 나누어지게 되고요. 지금 남왕국의 역사와 북왕국의 역사를 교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은. 그래서 남왕국 어떤 왕 때 북왕국에는 어떤 왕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여줘요. 입체적으로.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을 집중해서 조명해 주시는 말씀이 바로 열왕기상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로보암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망가졌죠? 예, 하나님 대신 금송아지를 어, 섬겼습니다. 단과 베델에다가 산당을 만들어 놓고 자기도 베델 분향에서, 베델 산당에서 분향하고 제사하고요. 백성들도 성전에 못 가게 했어요. 예, 금송아지에 절을 하고 했거든요. 이것이 하나님께 큰 죄가 되고요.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그래서 어, 그의 나라가 얼마나 하나님의 엄청난 저주와 심판 아래 놓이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 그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심판을 받아서 어, 죽습니다. 그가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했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죄를 신랄하게 예, 뭡니까? 아, 비판하고 그리고 그래서 그를 저주하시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그는 심판을 받아서 결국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제 왕권을 이어받는데 아주 어두운 역사가 계속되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들 나답이라고 하는 아들이 왕이 됐어요. 그런데 이 년 만에 죽습니다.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모반을 일으키죠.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됐고요. 그 바아사가 이십사 년 동안 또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근데 똑같아요. 한결같이 우리가 후렴처럼 등장하는 말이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들어서면 마침내 멸망당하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버린 거죠. 하나님을 등 뒤로 어, 밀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상을 섬기죠. 또 자신의 야망을 따라 사는 거예요. 불신앙입니다. 하나님 배반하는 겁니다. 그러고는 절대 성공 못합니다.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것이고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내가 어떤 길에 서 있는가 자신의 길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사가 이십사 년 만에 아, 결국 또 하나님의 징계로 죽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엘라라고 하는 아들이 왕이 돼요. 예, 그리고 그 아들도 이 년 만에 죽습니다. 똑같아요. 아버지 닮았어요. 그런데 어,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된 사람은 아, 엘라의 아들이 아닙니다. 아, 당시에 군대 사령관이었던 지휘관이었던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에, 엘라를 암살해버리고 말죠. 아, 엘라를 아, 에워싸서 아, 그를 반역해서 죽입니다. 에, 그리고는 완전히 아히야의 족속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왕이 된 시므리는 그 왕정을 오래 끌고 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칠 일 천하예요. 칠 일 만에 그는 죽습니다. 칠 일 동안 왕이 되었다가 아, 결국 어, 그도 아주 비참하게 죽죠. 어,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어, 결국 어, 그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이 년 동안 통치하는데요. 역시 오므리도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고장난 벤츠와 같은 거죠. 벤츠가 아무리 좋으면 뭐 할 거예요? 고장났는데. 응? 썩음털털한 티코만 못하죠. 여러분, 흥하고 망하는 기준이 어, 인간의 능력에 혹은 권력에 또 지식이나 경험에 있는 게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죽느냐. 여러분 십오 절에 보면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유다는 아사가 다스린 지 이십칠 년 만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왕이 되었다. 칠, 칠 일 천하, 칠 일 만에 왕이 되었어요.
아, 그리고는 여러분 십육 절에 보니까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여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므리가 엘라를 암살했다고 그랬잖아요. 죽였다고 그랬잖아요. 모반해서. 아, 이것을 백성들이 알고 어, 나쁜 놈, 그리고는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아, 그리고 아, 디르사, 시므리가 거하는 북왕국의 수도예요. 아, 왕궁이 있는 곳이죠. 여기를 에워싸 가지고 결국 아, 시므리가 죽는데요. 아, 시므리는 아주 비참하게 죽어요. 어, 이제 왕궁이 포위돼 가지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왕궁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불을 질러서 자기 몸이 타서 죽었습니다. 아주 비참한 에, 최후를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십일 절에 보면 오므리가 아, 왕이 돼요. 오므리가 왕이 됐는데 중요한 건 이 십이 년 동안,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었는데요. 이십오 절에 보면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랬어요. 이십육 절에 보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건 보나마나예요. 정신 못 차린 거예요. 그러니까 역대 왕들이 어떻게 실패했는지 전혀 공부가 안 된 사람이에요. 그 자기 힘만 의지해서 왕권을 누리던 사람이죠. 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어, 이래요. 예, 결국 거기서 끝이 난 겁니다. 근데 오므리가 한 일 가운데 한 가지가 아, 수도를 옮긴 거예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긴 것입니다. 아, 이것이 오므리가 한 일입니다. 아, 세멜이라고 하는 아, 뭡니까? 성읍, 에, 그 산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 아, 얼마 주고 샀는가 하면 아, 여기 보니까 예, 은 두 달란트로 세멜렉에서 사마리아를 어, 산을 샀습니다. 에, 그리고 거기다가 성읍을 건축하고 수도를 옮기죠. 이게 오므리가 한 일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손바닥 보듯이 훤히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한 인간다움, 진정한 인생의 성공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신도 봐야 되고요. 여러분들 주변도 보시고요. 역사도 보세요. 역사도 보시면 아, 저게 망할 역사인지 흥할 역사인지 복된 역사인지 이게 정말 저주, 저주받을 역사인지가 분명하게 보여요. 이 일이 교훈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실하게 하나님 인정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아, 살아가는 아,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복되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어떤 일이 있어도 감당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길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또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